오늘 아침에 서울대학교 앞에 관악산 등산로에 가서 인사를 했습니다. 제가 한 2시간 가까이 서 있었는데 악수를 외면하고 하시는 분이 수백 명 중에 한 1000명 가깝게 만났을 텐데 한 3분 정도가 외면하고 아주 좋은 반응이었습니다. 꼭 찍겠다. 물론이죠. 이겨야 돼요. 이길 거예요. 한나라당의 네거티브 공세가 아무 소용없는 것이 그대로 드러났습니다. 시민들은 껐떡하지 않고 있습니다. 네거티브는 결국 하는 사람들의 손해라는 것이 오늘 아침 등산로에서 만난 서울시민들, 유권자들 태도에서부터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문제는 이명박 정권이 지금 국민들에게 어떻게 했느냐가 하는가가 문제지. 박원순 후보가 13살 때 호적정정을 자기가 하지 않았다. 이게 문제는 아닙니다. 그리고 박원순 후보 참여연대를 통해서 소액주주운동을 펼치고 또 재벌 대기업의 불법 편법 상속을 반대하고 아름다운 가게를 통해서 나눔의 문화를 정착을 시키고 또 있는 사람 없는 사람 함께 의지하고 사는 조화로운 세상을 펼쳐나가겠다고 하는 박원순 후보의 뜻을 시민들이 잘 알고 있더라고요. 박원순 후보 잘 알아요. 그러더라고요. 희망제작소를 통해서 우리 지방자치가 시민들, 주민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한 구체적이고 삶의 질의 개선을 위해서 봉사해야 된다는 그 캠페인을 벌인 것을 시민들이 잘 알고 있더라고요. 오히려 이명박 정부, 이 정권 들어서서 물가난에, 전세대란에, 청년 실업대란에, 사교육비 걱정에, 가계부채 빚더미에 올라앉은 가계, 이것이 문제다 하는 것이 오늘 아침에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박원순 후보에 대한 네거티브 캠페인을 벌이기 전에 대통령이 민생을 살필 생각하지 않고 퇴임 후에 사저 마련이나 하고 있는, 그것도 국고를 갖고 사저 마련이나 하고 있는 이런 행태부터 고쳐야 될 겁니다. 저축은행 피해자들은 아우성치고 있는데 대통령 측근은 은행으로부터 기업으로부터 돈 받고 뇌물 받는 이런 행태부터 고쳐야 될 겁니다.
오늘도 그리고 어제 그제 계속 박원순 후보 시장 선거 운동을 하면서 느끼는 것은 이 땅에 이제 특권과 반칙을 몰아내고 정의의 사회를 이렇게 세워야 한다는 것. 8.24 주민투표를 통해서 확인된 우리 복지사회 박원순 서울시장을 앞세워서 이뤄나가야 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등산로에서 또 여러 행사장에서 만난 제가 민주당 대표로서 한 말씀 드리는 겁니다. 민주당원들이 이제는 박원순 후보가 우리 민주당의 더 큰 민주당의 당원이다, 후보다 라고 하는 것을 아주 마음 편하게 받아들이고 이번 서울시장 선거를 통해서 야권 통합 이룩하고 정권 교체 발판을 마련하자. 이렇게 해서 우리 국민들이 정의로운 복지사회를 통해서 함께 잘 사는 나라 만들자 하는 의지가 강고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거티브는 패배의 길입니다. 우리 박원순 후보 반드시 승리할 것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이해찬 선대위원장님께서 말씀하시겠습니다.
예, 이번 선거를 <clears throat> 이렇게 보면서 참 더러운 선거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 저기 계신 이명박 대통령 또 지금 한나라당의 홍준표 대표는 본인들이 선거법 위반으로 국회의원 자격이 박탈됐던 분들입니다. 그분들이 대표하고 대통령을 맡고 있기 때문에 이런 선거를 무자비하게 치르는 것 같습니다. 저는 선거를 많이 치러본 사람인데 결코 이런 흑색선전 가지고 후보자가 당선되는 것을 본 적이 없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그런 흑색선전 정도에 놀아날 정도로 이렇게 수준이 낮은 국민들이 아닙니다. 예, 이번 선거는 그야말로 이명박 정부와 오세훈 시장이 저질러 놓은 서울시정의 난맥상을 바로잡는 그런 중요한 선거입니다. 이런 선거를 서울 시민들은 냉철한 판단으로 잘 투표하시리라고 믿습니다. 이렇게 그 흑색선전을 많이 해도 결코 선거의 결과는 변하지 않습니다. 이분들이 지금 하는 행위는 거의 조폭 수준에 가까운 그런 흑색선전을 하고 있는데 그 배후에는 내곡동계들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이 속질 않습니다. 서울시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는 내곡동에서 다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 아주 그 좋은 땅을 청와대 경호실을 짓는다고 전직 대통령 경호실을 짓는다는 명목으로 몰래 사들이고, 제가 알기로는 경호실이 직접 구입한 것도 아니고 어떤 개인을 내세워서 몰래 구입했다고 합니다. 정부 돈을 그렇게 집행한 사례가 전혀 없습니다. 또 아들을 통해서 땅을 몰래 구입했다고 하는데 이렇게 대통령 스스로 <clears throat> 실명제를 어기는 그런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것도 가격을 조작했다는 징후가 아주 많습니다. 심지어는 돈의 출처까지도 의심을 받고 있습니다. 대통령이 명백하게 밝혀야 합니다. 6억 원에 가까운 돈을 누구한테서 빌렸는지 밝혀야 합니다. 그렇지 않냐면 청와대가 가지고 있는 영수증 없이 처리할 수 있는 특정 업무비를 사용해서 아들의 명의로 땅을 구입했다라는 의혹을 풀 길이 없습니다. 지금 당장 청와대는 이를 명백하게 누구한테서 언제 무슨 조건으로 빌렸는지 밝혀야 합니다. 이번 선거가 우리 서울 시민들이 이명박 정부를 심판하는 그런 분명한 선거이기 때문에 흑색 선전에 놀아나지 않습니다. 더 이상 앞으로 남은 선거를 이렇게 추악한 더러운 선거를 하지 말고 공정한 선거로 진행하기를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저는 이번 선거를 보면서 내년도 대선 총선이 얼마나 추악한 선거가 될지 그 예고편을 보는 것 같습니다. 특히 내년 대통령 선거는 정권 교체를 위한 선거이기 때문에 얼마나 흑색 선전과 악의에 찬 선전으로 일관할지 지금 예고편을 보는 것 같습니다. 더 이상 그런 선거를 중단하시기를 바랍니다.
새로운 정치를 위해 흑색선전, 막말정치를 추방해야 합니다. 11.6 서울시장 보궐선거는 변화와 희망을 선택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새로운 변화를 만들어가려는 야권 통합 세력과 과거의 구태연하고 낡은 정치를 일삼는 MB 한나라당 정권의 대결입니다. 그런데 한나라당이 대표를 포함한 모든 국회의원들이 총동원되어 박원순 야권 단일 후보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흑색선전과 막말 정치로 서울시장 선거를 진흙탕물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전략적인 구태 정치입니다. 전형적인 구태 정치입니다. 서울 시민들이 바라는 새로운 정치, 새로운 변화를 위해 반드시 청산해야 할 낡은 정치입니다. MB정권과 한나라당이 흙탕물을 던지며 악랄한 네거티브 선거전을 펼치고 있는 것은 새로운 변화를 상징하는 박원순 후보에 대한 두려움 때문입니다. 새로운 정치와 시민들의 목소리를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참을 만큼 참았습니다. 서울 시민이 간절히 소망하는 변화와 희망을 위해 한나라당이 낡은 정치 흑색선전에 대해 일일이 대응하지 않으려 했습니다. 상대를 공격하는 낡은 정치를 답습하지 않으려는 노력입니다. 오직 서울 시민의 생활 현장에서 사람 중심의 변화와 희망을 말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한나라당의 흑색선전, 막말 정치가 끊임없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번 선거를 진흙탕물로 만들어 시민들의 참여 열기에 찬물을 끼얹고 정치를 외면하게 만들려는 저들의 저열한 음모는 더 이상 용납될 수 없습니다. 시민을 우습게 알고 선거와 정치를 저질 싸움판으로 만들려는 저들의 시도는 이제 더 이상 묵인되어서는 안 됩니다. 욕하고 헐뜯는 흑색선전, 막말 정치는 추방되어야 합니다. 이번 기회에 선거 문화를 근본적으로 바꿔야 합니다. 그런 낡은 정치를 청산해서 새로운 정치, 새로운 시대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야권 단일 후보 박원순은 변화와 희망을 열망하는 천만 서울 시민의 후보입니다. 촛불 시위로 명박산성을 넘어 시민의 힘을 보여줬듯이 시민의 힘으로 낡은 정치를 청산해야 합니다. 변화와 희망의 상징인 박원순 후보를 지켜내야 새로운 정치가 가능합니다. 구태 정치를 일삼는 한나라당에게 더 이상 서울시를 맡길 수가 없습니다. 이번 선거는 서울 시민의 뜻을 거스르고 친환경 무상급식을 반대하는 한나라당 오세훈 시장의 오기와 독선 때문에 시작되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수백억 원의 혈세가 낭비되고 있습니다. 이번 서울시장 선거는 이명박, 오세훈 한나라당 시정 10년, 낡은 특권정치, 토목 거칠의 행정을 청산하고 시민 중심, 사람 중심 서울특별시를 만들어가려는 출발선이 되어야 합니다. 잃어버린 천만 서울시민의 꿈과 희망을 되찾아야 합니다. 거칠의 전시행정과 토목공사, 시정을 끝내고 무상급식과 일자리, 교육, 보육주거와 노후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 중심의 서울특별시를 만들어야 합니다. 새로운 변화와 희망을 위해 야권과 시민사회가 함께 하고 있는 야권 단일 후보 박원순 서울시장 후보 선거대책위원회는 흑색선전 막말 정치를 추방하고 새로운 정치를 실현하기 위해 끝까지 노력하겠습니다.
시민의 힘으로 흑색선전, 막말정치를 추방해야 합니다. 시민의 힘으로 구태정치를 청산하고 새로운 정치를 시작해야 합니다. 시민의 힘으로 야권 단일 후보 박원순을 반드시 지켜내야 합니다. 2011년 10월 16일 야권 단일 후보 박원순 서울시장 후보 선거대책위원회.